아, 여기에 오 일 전에 사과랑 같이 대봉감을 보관을 했는데 오 일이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빨갛게 대봉 홍시가 정말 먹음직스럽게 되었습니다. 음, 이 사과에는 에틸렌 가스가 있다 보니까 아, 숙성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감홍시가 오 일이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정말 빨갛게 먹기 좋게, 예, 홍시가 되었습니다. 아, 효과가 있네요. 직접 해보니까. 아, 이제 이 숙성된 어, 홍시를 가지고, 어, 오랫동안 보관해서 먹, 먹을 수 있는 방법을, 꿀팁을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아, 이 홍시를, 어, 냉동 보관을 해서 아이스크림으로, 아이스 홍시로 만들어서 먹는, 음, 방법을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칼로 감홍시 뒷부분을 이렇게 조심스럽게 잘라내고요. 자, 잘라냈습니다. 홍시를 이렇게 칼로 자르고, 어, 이 안에 심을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아, 변비에 좋다고 하죠. 이렇게 해서 숟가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한 바퀴 삥 돌리면은, 어, 간단하게 이렇게 딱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딱 분리가 돼서 홍시로 이렇게, 에, 모양을 만들 수가 있죠. 잘 나왔습니다. 이거를 이제, 에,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개를 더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로 이렇게 조심스럽게 잘라내고요. 또 이렇게 심을 제거해 주시고요. 아, 숟가락을 이용해서, 어, 감 홍시 껍질과 이렇게 이쁘게 분리를 시켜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분리가 되었습니다. 아, 이제 지퍼백에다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숟가락을 이용을 해서, 어, 지퍼백에다가 이렇게 넣고요. 다 넣었죠.
이렇게 다섯 개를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퍼백에다가 아, 이런 감홍시, 감홍시 다섯 개를 이렇게 넣습니다. 이제 아, 냉동실에 넣어서 보관을 했다가 이제 겨울철에 꺼내서 어, 이렇게 칼로 잘라서 아이스 홍시로 먹으면은 아주 기가 막힐 것입니다. 겨울철 간식으로는 최고입니다. 최고. 아, 이렇게 냉동실에다가 아, 냉동 보관을 해서 이제 겨울에 먹도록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두 개 저장했습니다. 아, 이제 며칠 후부터 겨울까지 간식거리를 해결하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